너무 고맙고 너무너무 감사했었습니다. 우리 목사님과 우리 선양회, 태극기 선양회 회장님께 큰 박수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어, 여러분 제가 이 박수를 한 분 한 분 청해서 듣는 이유가 있어요. 저 그냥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. 이렇게 해야만이 내년에도 또 올 것 같아요. 내년에도. 그렇지 않으면 내가 한 분 한 분 소개를 안 하면은 아이고 소개도 안 하니까 가지 말아야지 또 이럴까봐 제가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드렸어요. 정말 이 자리가 귀중한 자리면서도 우리 여기 정화춘 선생님은 앞이 잘 안 보이시는 분이십니다. 그런데도 정말 옛날 노래를 구슬같이 정말 잘하세요. 근데 우리 단원입니다. 스마일 단원이신데 앞이 잘 안 보이시면서도 옆에 같이 한 입을 듣고 주무시는 분이 계세요. 한 입을 듣고 주무시는 분이 꼭 손에 손을 잡고 버스 타고 전철 타고 그래서 여기까지 오셔요. 지금 저희 절에는 세 번째 오셨죠? 세 번째 오셨죠? 네. 우리 정화춘 선생님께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네. 자, 그리고요. 우리 뭐니 뭐니 해도 우리 미륵정사 불자님들입니다. 저희는 제가 조금 아까 우리 원장님께서 말씀 주셨듯이 저는 일본 생활 이십팔 년, 미국 생활 한 이십여 년을 하면서 우리 한국에 있는 어, 우리 불자들은 없습니다. 저렇게 드문 한 삼백여 개가 되더라도 불자님들은 우리가 항상 가족이에요. 몇 분 안